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최성수 목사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말씀 묵상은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예배를 위해 서로 세우는 교회에서 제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 거하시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사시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고요. 하나님과 이웃에게 참 사랑으로 반응하며 사시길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시편 92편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일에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기대해도 되는가? 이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92편은 시편 가운데 유일하게 안식일을 위한 찬양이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안식일에 불린 것이어서요. 안식일이 구약 백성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시편입니다. 그러니까요, 시편 92편을 통해 구약 백성이 안식일에 무엇을 했고 또 안식일에 무엇을 기대하며 살았는지 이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또한 오늘 우리는 주일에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기대해도 되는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라는 주어가 사용된 걸 보면 원래 개인적으로 불린 시가 공동체의 시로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 앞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는 6일 동안 세상에서 사는 일이 비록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날들이지만요, 결단코 쉬운 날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제멋대로 사는 무지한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설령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마치 기적처럼 여겨지는 그런 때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믿으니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건 당연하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다 보니 잔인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합니다. 심지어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고 또 세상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뜻을 관철하며 삽니다. 따라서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들의 길은 형통하고 그들의 삶은 번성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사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살려 애쓰는 사람은 그렇지 않게 보이는 것이고요. 또 실제로 그렇지 않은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유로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다면 그 삶은 얼마나 비극일까요? 그러나 6일 동안의 삶이 어떠하든지 모든 그리스도인은 일곱 번째 날인 그 주일을 맞습니다.
일곱 번째 날은 안식일, 곧 오늘 우리에게 주일은 바로 이런 현실에서 세상을 새롭게 볼 눈을 열어줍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무엇보다 그날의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부름을 받기 때문입니다. 곧 예배의 자리로 초대를 받는 거죠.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을 향하던 그리스도인의 시각은 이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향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로 가득한 정보와 지식은요, 성경을 통해 그리고 설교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여호와께서 무엇을 행하시는지 이에 관한 지식으로 바뀝니다. 시인이 듣고 배우는 게 어떤 건지 보십시오. 여호와는 인자하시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여호와는 참되시고 변함없으시어 약속을 지키시며, 여호와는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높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정의로우시다는 사실을 듣습니다. 시인은 단지 듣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고요, 하나님에 관해 들은 것을 바탕으로 찬양하며 선포합니다. 따라서 세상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살았든지 말이죠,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곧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초대를 받은 사람은요, 기뻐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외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찬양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오묘하고 정의롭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나를 지키시는 분이며 의로우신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주의 뜻에 따라 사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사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번성케 하시며 그들에게 힘과 권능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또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니 우리 그리스도인이 주께 감사하는 것이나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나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는 것, 그리고 주의 성실하심을 선포하는 것, 이 모든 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이렇게 평가받는 일이라는 거죠. 교회에서와 일상에서 하나님과 이웃에게 참사랑으로 반응하는 온전한 예배는요, 인간이 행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 혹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신앙 행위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주일에 무엇을 기대해도 됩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의 시선이 바뀔 수 있음을 기대해도 됩니다. 세상을 향한 시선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시선으로 바뀌고요. 세상의 복을 향한 시선에서 하나님의 복을 향한 시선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둘째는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이웃에게 참사랑으로 반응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걸 기대해도 됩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 그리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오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반드시 판단하실 것을 기대해도 됩니다. 그리고 넷째는 수많은 일의 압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쉼을 주실 것을 기대해도 좋고요. 심지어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잔치를 베푸실 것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주일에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초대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허락받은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것들을 기대해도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주의 영광 안으로 불러주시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주님은 지극히 존귀하시고 가장 높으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일상을 사는 동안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크지만 주일마다 베푸시는 천국 잔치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깨달음을 통해 새 힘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